밥 먹자. 빨리 먹어.
예.
응. 현기야, 왜 웃냐 근데? 응? 네?
죄송합니다.
아, 죄송한 게 아니라, 아니 웃음 터진 포인트가 있을 거 아니야.
그냥 이 상황이 좀 웃겨가지고.
아, 이 상황이 웃겨?
네.
어. 사실 나도 웃겨, 이 상황이. 아, 요새 밥 먹을 때 팀 분위기 좀 어떠냐, 얘들아?
그냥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
뭐 어린 선수들끼리 먹어가지고 재밌는 거, 재미, 또 말하면서 먹으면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, 시간이.
시간이 금방 가? 응? 좀 자유로운 분위기인 것 같아.
맞습니다.
그러니까 이게 좀 라떼는 항상 이렇게 감독이랑 같이 먹어가지고 다 같이 먹고 또 다 같이 일어나서 그때 이제 퇴근하고 막 그랬었던 시절이 있었어.
네, 맞아요.
저는 뭐 밥 먹을 때 맨날 고기 먹을 때마다 <laughs> 제가 고기 구워가지고 많이 먹지도 못하는데 저랑 승현이는
저희 둘은 이제 밥 먹는 타임이 항상 있어요. 이제 형들이랑 구워, 고기 구워 먹고 이 차로 <laughs> 저희끼리 이제 구워 먹는 타임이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배를 채우고 있지 않나.
저도 몇 번 봤습니다.
너네도 아직 젊으니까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잖아. 그런 거에서 약간 그렇게 좀 삐뚤어지게 생각하지 않나.
근데 제가 보면은 이 차에서 엄청 많이 먹어요, 고기를.
고기를 많이 먹는다고?
네, 고기를 진짜 많이 먹어요.
운동을 열심히 했나 보지. 응? 나도 그때 굶, 구, 굶었던 시간이 있었어. 어쨌든 그거는 막내들이 해야 할 책임이고, 나도 굶잖아. 뭐 재호 형도 또 굶고.
<laughs> 저번에 근데 뭐 스테이크 맛없게 굽는다고 뭐라 하시지 않았어요?
아, 스테이크 진짜 맛없게 구웠어 진짜. 어? 내가 구웠을 때 엄청 맛있었잖아. 어? 그러니까 스테이크는 말이야, 너무 이렇게 처음에 딱 올려놓고 이제 빨리 이제 뒤집으면 안 돼.
좀 기다린 상태에서 어느 정도 이제 좀 익었을 때 약간 좀 약간 탄 듯한 그런 모양 있잖아. 아, 그런 모양에서 계속 놔둬. 놔둔 상태에서 이제 뒤집는 거야. 어? 뒤집어. 어. 어, 맛있게 이게.
아, 여기서 마무리할까요?
근데 지금 말씀이 좀 기신 것 같아가지고.
야 진짜. 아니 라떼는 이렇게 선배 말을 끊은 적이 없어. 어?
저랑, 저랑 저희랑 몇 살 차이 나시죠?
아홉 살 차이밖에 안 나잖아.
아, 밖에요?
뭔 소리 하는 거야? 어? 아, 그, 그만 얘기하라고? 어?
한 오월 달쯤인가? 그때 승현이랑 규민이랑 저랑 밥 한 번 이렇게 사주신다고 하셨는데 음. 그때 무한리필집 데려가신다고 <laughs> 하시던데.
무한리필?
네.
아, 형이 뭐 생각이, 이렇게, 생각이 있어. 너희들이 많이 먹잖아. 그 생각을 한 거지. 아, 얘네들이 많이 먹으니까 일단 무한리필 가면은 아, 원 없이 그냥 먹겠구나.
동계 때는 수철이 형이 카드 주셨는데 이제 먹고 오라고 마음대로.
아, 그래? 카드 수철이 형에서 카드를 줬어?
저희끼리 먹고 오겠습니다.
형이 직접 본 거 아닌 이상 안 믿어.
아, 진짜?
어. 형이 더 열심히 부천을 위해서 뛸 테니까 <laughs> 돈 많이 벌면 한번 가자. 어?
예.
알겠습니다.
저는 아침에 갈 때 그냥 락커 들어갔을 때 오른쪽을 보면 딱 형이 있으신데 인사를 하면 잘 안 받아주시더라고요.
내가 인사를 하면 잘 안 받았어?
네, 좀 서운했습니다.
저도 그런 경험이 좀 있습니다요.
아, 그런 거에 서운했던 거야?
아, 예, 좀 서운했습니다.
형 때는 인사 안 받아주는 선배가 있었나요?
나야 뭐 엄청 많았지. 뭐 인사하면은 인사 잘 안 받아주고 그럼 인사 안 하고 나도 그러면 밥 먹자. 그냥.
예. 제가 더 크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인사하면 이게 목소리가 너무 잘 안 들려가지고 그러면은 누구한테 인사했는지 잘 몰라 사실. 어, 안녕하세요 뭐 철원이 형 이렇게 하면은 아, 얘가 나한테 인사를 하는구나. 어, 그러면은 어, 어, 좋은 아침 어, 이렇게 하는 거 하, 하거나 좋은 아침이 아닐 수 있어도 좋은 아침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야. 어?
그냥 맨날 화나 있으신 것 같던데.
어, 오해인 것 같기도 해. 사실 내가 많이 안 웃으니까. 근데 별로 그렇게 웃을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. 어?
형은 신인 때부터 그 자리 있었어요. 형이 지금 쓰시고 계신 자리.
아, 거기에 내가 자리 맨날 앉는데? 네. 아니지. 비는데 살짝 좀 틈이라도 비었던데? 그쪽에 앉았지. 형들 좀 편안하게 해줘야 되니까. 지금은 좀 많이 다르잖아. 그냥 너도 나도 그냥 형들 상관없이 그냥 아무데나 그냥 편한 자리면 그냥 앉잖아. 뭐 규민이나 승현이 와봤나? 응? 라커룸에? 갔었나 경기? 같이?
예.
나랑 같이 갔었어?
네, 한번 가봤습니다.
아, 그래? 그러니까 이게 단점이 많아. 거기가 뭐냐면 칠판이 안 보여 사실. 그 사각지대라서 문을 항상 열고 다녀. 거기 내가 문이 앞에 있거든. 항상 내가 맨날 닫어 거기. 형이 다 희생하고 그쪽 앉는 거니까.
근데 항상 앉아서 시키시는 것 같은데 다 지나가는 애들 그냥 불 꺼라, 문 닫아라. <laughs>
그냥 선배가 이게 시키면 해야 돼. 어?
라커룸 같은 데는 커피 먹고 막 똑바로 버리지도 않은 것 같고 스무 살 애들이 어린 애들이 저거 다 치우라고.
나이가 많아서 약간 그렇게 심리적으로 작용하는 건지, 응? 그렇게 버리고 가는 건 몇몇이 그런 것 같기도 한데 나는, 나는 그렇진 않아. 어? 나는
혹시 빨래를 시키는 선배들도 많은데 혹시 그건 어떻게 생각하는지.
빨래? 빨래 해야지. 그때 이제 숙소 생활을 했었어, 형네는. 그 사 층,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다, 다 했다니까, 청소를.
근데 지금은 좀 시대가 바뀌었는데.
시대가 바뀌긴 했지만 사람이 바뀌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거지. <laughs> 어?
볼 돌리기 할 때 철원이 형이 저한테 패스를 줬는데 열로 갔어요. 제 옆으로.
근데 갑자기 철원이 부인 빨리 안 들어가?
아니 그러니까 야, 우리가 너네들은 이제 공격수잖아. 어? 야, 어, 미드필더 애들도 있고 수비도 있는데, 어? 필드 애들이, 어, 필드 애들 움직여야지. 어? 그러니까 가만히 그냥 못 박힌 상태에서 계속 가만히 있으니까 이 옆에 그냥 바깥 그냥 정패스를 그냥 주면은 수비한테 뺏길 거란 말이야.
근데 제가 잘못한 게 이십, 형이 잘못한 게 팔십인데 이십인 제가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.
아니 잘못된 거지. 바로 고쳐야지 그러면은.
그럴 땐 저희가 뭐라 말씀드려야 좀.
유연하게 좀 얘기를 해야지 웃으면서. 아, 나 때는 난, 난 계속 들어왔는데 맨날 수비했어 그냥. 내가 잘 줬는데 선배가 근데 뺏겼어. 근데 내가 패스 세게 줬다고 내가 들어왔어.
지금 제가 그러고 있습니다.
이게 <laughs> 이게 진짜 그런 게 있어. 선후배 관계에 그런 게 있는데 이게 어쩔 수 없이 대물림이 되는 거야. <laughs>
저는 근데 운동장에서는 그럴 수 없다고 생각해요. 다 경쟁이어가지고.
그러니까 이제는 좀 바뀌어야 되지 아, 않겠습니까?
얘네들이 이렇게 의견을 또 수렴했으니까 형도 그거를 가지고 바뀔 수 있게 또 한 제시 한번 해볼게. 응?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저 원래 저희가 들어오기 전에 이 후배분들 세 분한테 그 계수기를 드렸어요. 본인이 생각했을 때 아, 이 선배가 와 이건 정말 꼰대 같다라고 할 때 이렇게 한 번씩 눌러달라고 했거든요. 몇 번 찍었는지 한번 볼까요?
저는 열두 번 찍었습니다. 저 약간 볼 돌리기 할 때 안 들어온 거 부인하실 게 아닌데 계속 부인을 하셔가지고 그때 좀 한 세네 번 누른 것 같습니다.
철원이 형이 반박 안 할 거예요.
네.
하고 싶은 말.
네. 이제 딱 누가 봐도 제가 잘못했으면 바로 들어와서 수비하기.
아니 너 <laughs> 아, 반박 안 된다고? 아 잠깐 이해돼. 진짜 있는 타, 타당하게 이유가 있는데? 어?
계속 앞에서 계속 눌러, 계속 눌러.
아니 얘가 딴 데로 갔어. 얘가 딴 데로 가가지고 이제 못.
아이, 그 전에, 그 전에. 저 열세 번으로 바뀌었습니다.
저는 열여덟 번 눌렀고요. 이제 형들이 그런 걸 어렸을 때 겪었으면은 이제 할 수 있잖아요. 이제 후배가 이렇게 힘들구나 라는 걸 알고 하실 수 있는데 어떻게든 <laughs> 하기 싫어가지고 <laughs> 좀 반박해 주시는 게.
저는 열다섯 번. 진짜 꼰대는 자기가 어렸을 때 이렇게 겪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려서 그런 거다. 너네도 이제 나이 먹고 경험이 있으면은 그렇게 된다 라고 하면은 진짜 그게 꼰대인 것 같아요. 그걸 오늘 철원 형이 해서 오늘, 오늘은 아니고 그냥 원래 꼰대인 것 같고 <laughs> 원래 꼰대인 것 같고.
시청, 시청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저 꼰대가 아닙니다. 이런 컨셉을 찍으니까 제가 이제 또 이미지가 또 꼰대처럼 보일까 봐 사실 좀 걱정이 좀 있는데 그렇게 또 저를 그렇게 그런 이미지로 안, 안 보셨으면 좋겠고, 네? 이렇게 후배들에게 또 이렇게 어, 얘기를 좀 해주는 또 선배가 되고 싶고 <laughs> 되고 싶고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<laughs>
다른 형들이 왔으면 더 이렇게 막 지려대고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꼰대가 아닌 철원이 형이 오셔서 별로 이렇게 막 지려대고 그렇게 못한 것 같고, 형이랑 이렇게 토크도 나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, 또 저희 친구들끼리도 이렇게 오늘 한 단계 더 돈독해지지 않았나. 감사합니다.
일단 이 촬영으로 인해 철원이 형이랑 많은 대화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. 어, 다음에도 이런 자리 있으시면 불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
일단 철원이 형이랑 애들이랑 같이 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철원이 형이 <laughs> 사주시는 밥 꼭 얻어 먹도록 하겠습니다.
그 한 단계 한 단계를 레벨업을 할 때마다 주어지는 미션이나 그런 것들이 다 있, 있는데 너희들도 그런 지금 시기의 상황에 맞게 너희들은 그 초석을 또 다지고 있는 거니까 그런 거에 좀 너무 막 스트레스 받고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.
다음 시즌에 만나요.
다음 시즌에 만나요.